아니, 제발 좀 서두르지 마세요. 그러다 정말 큰일 난다니까요. 전 세계의 어떤 땅을 줘도 일일 생활권으로 만들어버리는 능력을 지닌 특별한 민족이 존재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전 세계인들로 하여금 상상을 초월할 충격적인 내용과 감동의 기록으로 전해질 것인데요. 프랑스의 다큐멘터리 제작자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제 이름은 제피르 아르망이라고 해요. 프랑스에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는데 다양한 문화를 탐구하는 여행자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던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저는 카메라와 노트, 그리고 호기심 가득한 큰 마음을 품고 왔어요. 한국에 대해 좋은 얘기와 나쁜 얘기 모두 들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한국이 너무 빨리빨리만 강조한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조금 의심스러웠어요. 여기서 집처럼 편안한 조용한 순간을 찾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여행을 할 준비가 되어 있어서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마음으로 비행기에서 내렸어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느낀 것은 이곳의 에너지였어요. 문을 통과하는 순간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정중하게 웃으며 일상을 보내는 모습을 봤어요. 모든 것이 아주 체계적으로 진행되고 있었어요. 줄은 빠르게 움직였고 안내방송도 분명하고 친절했어요. 저는 놀랐어요. 프랑스에서는 일이 종종 느리고 여유롭기 때문에 이런 빠른 속도가 사람들을 급하게 만들고 배려심 없게 하는 건 아닐까 걱정했거든요. 짐을 찾으면서 저는 한국의 맥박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큰 창문으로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고 바닥은 매끄럽고 반짝였어요. 모든 디테일이 마치 누군가가 사람들을 효율적으로 움직이도록 완벽한 시스템을 설계한 듯 꼼꼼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심지어 출구 근처에서 함께 웃고 있는 가족도 봤는데 그들의 눈빛은 따뜻하고 다정했어요. 그 순간 저는 어쩌면 이 빠름에는 단순한 서두름 이상의 의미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밖으로 나오자 밝은 날씨가 저를 맞이했어요. 하늘은 맑았고 산들바람이 불어와서 공기가 상쾌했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조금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여기 온 목적이 기억났어요. 한국의 진정을 담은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것이었어요. 저는 분주한 거리와 빠른 기차의 모습뿐만 아니라 만날 사람들의 이야기와 마음까지 담고 싶었어요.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동안이 제가 현대 한국을 처음으로 본 순간이었어요. 서울이라는 도시는 높은 빌딩들이 반짝이며 펼쳐져 있었고 다채로운 광고판과 생동감 넘치는 거리 풍경이 눈앞에 있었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사람들은 보도 위를 발걸음이 빠르게 움직이며 집중하면서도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은 모습을 봤어요. 프랑스의 고요하고 한적한 동네와는 너무 달라 보였어요. 저는 이 빠른 속도가 이곳 사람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해졌어요. 택시 안에서 저는 운전기사님께 서울의 생활에 대해 여쭤봤어요. 운전기사님은 웃으며 간단한 영어로 여기에서는 우리가 꼭 빠르게 일해야 해요. 하지만 가족과 전통도 소중히 여겨요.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은 저에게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어요. 느리고 여유로운 생활에 익숙했던 저는 빠름이 사람들끼리 서로 도와가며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호텔에 도착했을 때 택시에서 내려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도시는 활기로 가득 차 있었어요. 시장, 분주한 식당, 작은 카페에서 담소를 나누는 사람들 무리를 볼 수 있었어요. 도시의 구석구석마다 전해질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설렘을 느꼈어요. 어쩌면 이곳에서 저는 빠름이 무관심의 표식이 아니라 결단력과 배려의 흔적임을 배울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제 여정을 잠시 되돌아봤어요. 프랑스에 있는 친구들이 한국은 마치 멈추지 않는 빠른 강물과 같다라고 표현한 이야기를 떠올렸어요. 그때 저는 정말 그런지 궁금했어요. 제 눈과 마음으로 진실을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첫날 분주한 거리를 걸으며 저는 열린 마음을 가지기로 스스로 약속했어요. 일상의 서두름 너머에 숨겨진 미소, 제스처, 그리고 노력의 순간마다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보고 싶었어요. 처음에는 제게 너무 달라 보였던 이 나라의 아름다움을 한 장면 한 장면 담아내기로 결심했어요. 저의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의심도 있었지만 점차 한국이 생명력과 사랑 그리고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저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빠른 속도 뒤에 숨겨진 진심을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그렇게 제 진짜 한국을 향한 여정은 한 걸음 한 걸음, 한숨 한숨, 그리고 따뜻한 만남들과 함께 시작되었어요. 첫날 이후로 저는 한국에서의 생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더 알고 싶었어요. 저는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과 분주한 거리를 많이 봤는데 왜 모든 것이 이렇게 빨리 진행되는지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박진수 교수님을 찾아가기로 했어요. 교수님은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계신 친절하고 똑똑한 분이세요. 교수님께서 단순한 빠른 속도만이 아니라 진짜 한국의 모습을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저도 무척 설레었어요. 서울의 분주한 쇼핑 거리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교수님을 만났어요. 그 카페는 밝고 깨끗했으며 큰 창문으로 햇빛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사람들은 여기저기서 담소를 나누며 웃고 있었고 신선한 커피와 달콤한 페이스트리 냄새가 가득했어요. 처음에는 조금 긴장했지만 교수님께서 따뜻하게 웃으며 제피르님, 한국을 직접 보러 오셔서 기쁘다라고 인사해 주셨어요. 자리에 앉자 교수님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친근했어요. 교수님께서는 한국은 속도가 빠르기로 유명하지만 이 속도는 단순히 서두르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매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어떤 도전에도 준비된 자세로 임하기 위한 거예요. 여기 사람들은 서로를 도우며 열심히 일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빠르게 움직인답니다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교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며 모두가 각자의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하나의 팀으로 함께 일하는 모습을 떠올렸어요. 그러고 나서 교수님께서 서울 도심에 있는 유명한 식당으로 데려다 주셨어요. 한국에서는 음식이 아주 빠르게 나오는 이야기들을 들어봤었는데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식당에 들어서는 순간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직원들이 마치 춤추듯 빠르게 움직이며 미리 준비된 요리들이 아름답게 접시에 담기는 모습을 봤어요. 주문한 지 몇 분도 안 되어 다양한 반찬과 지글지글 구워진 불고기, 그리고 따끈한 밥 한 그릇이 가득 차린 상이 도착했어요. 모든 것이 이렇게 빠르게 준비되었으면서도 맛있어 보이고 정성이 가득해 보여서 정말 놀랐어요. 식사하면서 저는 교수님께 어떻게 이렇게 모든 것을 빨리 처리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라고 여쭤봤어요. 그러자 교수님께서는 웃으시며 한국에서는 계획과 팀워크가 매우 중요해요. 많은 준비를 미리 해두기 때문이죠. 팀으로 일하면 가장 바쁜 날도 순조롭고 정성이 가득할 수 있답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여기서의 빠름이 단순히 서두르는 것이 아니라 똑똑하게 함께 일하는 방법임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점심 식사 후 교수님과 저는 분주한 재래시장을 걸어 다녔어요. 시장은 생기가 넘쳤어요. 길거리를 따라 각양각색의 노점들이 줄지어 있었고 상인들이 즐겁게 외치며 모든 사람들에게 음식을 맛보라고 초대하고 있었어요. 매콤한 김치, 달콤한 떡, 지글지글 굽는 길거리 음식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웠어요. 저는 노점상들이 하나하나의 일을 신속하게 처리하면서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인사를 건네는 모습을 보며 그들의 결의에 감탄했어요. 그러던 중 전통 간식을 파는 한 상인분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분은 우리는 매 순간이 소중하기 때문에 빠르게 일해요. 하지만 서로를 배려하는 것도 잊지 않아요. 이웃들을 알고 필요할 때 서로 도와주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삶의 방식이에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제 마음 깊이 와닿았어요. 저는 빠른 행동 뒤에 협력과 따뜻한 공동체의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하루가 지나면서 저는 한국의 리듬을 뼛속까지 느꼈어요. 모든 순간, 모든 빠른 움직임이 하나의 큰 그림의 일부였어요. 그것은 결코 포기하지 않고 언제나 서로를 지지하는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저는 이 빠른 속도가 마치 일정하고 강렬한 심장 박동처럼 생명력이 넘치는 국가의 징표임을 깨달았어요. 단순히 서두르는 것이 아니라 도전을 함께 이겨내는 단합과 힘의 상징이었던 거예요. 하루가 끝나갈 무렵 저는 설렘과 약간의 놀라움을 동시에 느꼈어요. 처음에는 빠름이 사람들을 부주의하거나 너무 바쁘게 만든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한국의 빠른 속도가 열정, 팀워크, 그리고 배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식당, 시장, 분주한 거리에서 각자가 한 몫씩 멋진 역사를 만들어 나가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새로운 아이디어들로 머리가 가득 찬 채 잠자리에 들었어요. 오늘 보고 배운 모든 것들이 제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어요. 내일은 진짜 한국의 정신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으리라 믿으며 열린 마음과 호기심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배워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오늘 아침 저는 새로운 모험에 대한 설렘으로 일찍 일어났어요. 한국에서는 가족이 아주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그 사랑이 실제로 어떻게 펼쳐지는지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민준이라는 젊은 학생을 만났어요. 민준은 서울의 작고 아늑한 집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대학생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 민준의 반짝이는 눈과 따뜻한 미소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저는 어떻게 한 가족이 단순한 집을 희망과 사랑으로 가득 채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민준은 저를 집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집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가족이 나눈 사랑을 보여주는 작은 디테일들을 발견했어요. 집은 크진 않았지만 생명력이 넘쳤어요. 벽에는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고 구석구석이 자부심 가득한 손길로 보살핌을 받았다는 게 느껴졌어요. 민준과 함께 앉아 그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저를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하셨어요. 라고 민준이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아버님은 작은 수리점을 운영하시고 어머님은 동네 식당에서 요리사로 일하세요. 부모님께서는 제가 공부하고 꿈을 좇을 수 있도록 매일 아주 이른 아침부터 준비해 주셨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이 가득 담겨 있었어요. 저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깊은 감사를 느낄 수 있었어요. 잠시 후 민준의 부모님을 뵈었어요. 아버님은 바쁘셨지만 단단한 악수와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어요. 어머님은 부드러운 눈빛과 따뜻한 웃음으로 저를 주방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갓 지은 음식 냄새가 방안을 가득 채웠는데 그 향기는 마치 어린 시절 집에서 먹던 따뜻한 밥상 같았어요. 그 활기차고 다정한 분위기에 저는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함께 앉아 이야기를 나누던 중 저는 그분들께 어려웠던 시절에 대해 여쭤보았어요. 민준의 아버님께서는 힘든 날들이 많았지만 특히 어려웠던 시절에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어요. 가족이 함께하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단순하면서도 결연한 의지가 느껴졌어요. 저는 그분이 가족을 위해 치른 모든 희생이 깊은 사랑에서 비롯된 것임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러자 민준의 어머님께서 저희는 힘든 날에도 항상 가진 것을 서로 나눴어요. 그것이 우리가 강하게 버틸 수 있었던 비결이에요. 요리할 때마다 그 한 접시 한 접시에 담긴 사랑과 노력을 생각하게 돼요. 그 음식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저희의 정성을 표현하는 방법이거든요 라고 덧붙이셨어요. 저는 귀 기울여 들었어요. 음식이 사랑을 나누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처음이었지만 여기서는 매 끼니가 삶과 단합을 기념하는 축제처럼 느껴졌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하루 종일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 모두가 웃음을 잃지 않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셨어요. 작은 농담에도 웃음을 터뜨리고 어려웠던 이야기를 나눌 때에도 눈빛 속에 희망이 가득했어요. 저는 마치 분주한 한국 생활 속에 숨겨진 비밀을 엿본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 비밀은 우리는 서로가 있기에 결코 혼자가 아니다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들의 작지만 정겨운 주방과 달았지만 깨끗한 식탁 그리고 그 집만의 소박한 장식들을 많이 사진에 담았어요. 단순히 얼굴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의 정신을 함께 기록하고 싶었거든요. 그 집 구석구석에는 열심히 일한 노력, 희생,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어요. 민준의 가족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하루가 끝날 무렵 제 마음은 온통 따뜻함으로 가득 찼어요. 분주한 거리와 빠른 하루 속에도 가족의 유대와 희망으로 이루어진 조용한 힘이 숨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민준의 이야기는 인생이 힘들 때에도 가족의 사랑이 어둠 속을 비추는 강력한 빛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저에게 일깨워 주었어요. 저는 그들의 집을 나서면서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는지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느꼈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한국에서 단합과 배려의 정신이 빠른 속도와 효율만큼이나 중요하다는 확실한 증거였어요. 서울의 활기찬 거리로 걸어 돌아가면서 이 희망과 함께함의 메시지를 제 다큐멘터리에서 꼭 전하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오늘 저는 가족이 한 나라의 심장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것은 단순히 일이나 빠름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를 돌보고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꿈을 같이 꾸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이 교훈은 앞으로도 제 여정 속에서 계속 마음 깊이 남아 한국이 매일 보여주는 아름답고 굳건한 정신을 더 많이 배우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다음 날 서울 한복판에 있는 작은 박물관에 들어서면서 저는 설렘과 약간의 긴장이 뒤섞인 마음이었어요. 한국의 과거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었지만 그 이야기들을 가까이에서 직접 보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이 나라를 만들어 온 고난과 승리에 대해 배우고 싶었어요. 박물관 안은 조용하고 정중한 분위기가 감돌았어요. 오래된 사진들, 편지들, 그리고 고난의 시절과 위대한 용기를 담은 유물들이 벽에 가득 전시되어 있었어요. 저는 전시물 하나하나를 천천히 둘러보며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이었어요. 한 전시에는 어려웠던 시절의 가족, 군인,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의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마치 과거의 속삭임이 들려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다 전시물 근처에서 한 노신사분을 만났어요. 그분은 소박한 모자를 쓰고 계셨고 온화한 눈빛 속에 많은 기억들이 담겨 있으셨어요. 그분은 자신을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서 저는 그 시절을 직접 겪었어요. 우리 민족의 고통과 희망을 모두 보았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한마디 한마디가 분명하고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어요. 저는 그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며 슬픔과 동시에 큰 감동을 받았어요. 선생님께서는 저를 박물관의 한 구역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그곳에는 오래된 군복, 도구들, 그리고 다른 모자까지 전시되어 있었어요. 선생님께서는 이 물건들은 우리 자유를 위해 싸운 분들의 것이에요. 가장 힘들었던 순간에도 가족과 미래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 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말씀하시면서 선생님의 눈에서는 강인함이 느껴졌어요. 저는 그분들이 매일같이 어떤 어려운 선택들을 해야 했을지 상상하게 되었어요. 저는 커다란 액자에 담긴 사진 앞에서 오랫동안 멈춰 서 있었어요. 그 사진에는 한 교실에 모인 젊은 학생들이 담겨 있었는데 그들은 단순한 학교 환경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고 희망찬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저는 최근에 만난 민준 학생이 떠올라 그의 삶이 과거의 용감한 이들과 어떻게 이어져 있는지 생각했어요. 그들의 용기가 민준에게 꿈을 꾸고 열심히 노력할 기회를 준 것이겠죠. 그러고 나서 저는 박 교수님과 함께 박물관을 둘러봤어요. 교수님께서는 힘들었던 시절에 가족들이 쓴 편지들을 전시한 곳을 가리키며 보세요. 이 편지들은 사랑과 결심으로 가득 차 있어요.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희망을 잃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죠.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교수님 목소리에는 따뜻함이 묻어 있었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과거가 한국의 따뜻하고 강한 정신을 형성하는데 큰 역할을 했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박물관을 거닐며 저는 오늘날 한국의 빠른 삶이 단순히 스피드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과 희생 위에 세워진 것임을 깨달았어요. 모든 빠른 걸음과 단호한 미소 뒤에는 수많은 도전을 이겨낸 역사의 무게가 있었어요. 과거는 단순히 기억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 모두에게 힘과 영감을 주는 원천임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머릿속에 많은 생각을 안고 따뜻한 마음을 품은 채 박물관을 나왔어요. 고난, 용기, 그리고 희망의 이야기는 제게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만난 사람들의 얼굴 속에 살아있었어요. 역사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와 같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면 모든 고난은 더 밝은 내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주는 다리였어요. 서울의 분주한 거리로 걸어 나서면서 저는 이 멋진 나라와 더욱 깊이 연결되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과거를 이해하는 것이 이곳의 빠르고 에너지 넘치는 삶을 더욱 소중하게 느끼게 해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누군가가 서두르며 일하러 가거나 이웃을 돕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들은 세대를 넘어 전해 내려온 강인함과 희망의 유산을 이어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박물관 방문을 통해 저는 아주 소중한 교훈을 얻었어요. 우리의 역사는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는 밑거름이에요. 그 안에는 용기, 사랑, 그리고 회복력의 교훈들이 담겨 있어요. 저는 이 이야기들을 잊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렇게 하면 모든 이들이 한국의 분주하고 활기찬 거리 뒤에 숨은 진짜 마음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저는 과거가 잊어야 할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존중하고 배워야 할 소중한 것임을 배웠어요. 오늘은 한국을 이렇게 특별하게 만드는 전통들을 탐험하는 멋진 하루를 보냈어요. 한국에서는 옛 풍습과 현대 생활이 아름답게 어우러진다고 들었었는데 그 모습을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박 교수님과 하은 씨와 함께 서울의 분주한 동네에 있는 전통시장을 방문했어요. 시장에 들어서는 순간 형형색색의 생동감과 활기찬 소리들이 저를 반겨줬어요. 깔끔하게 정렬된 각종 노점들에는 밝은 배너들이 장식되어 있었고 흥미로운 물건들로 가득했어요. 갓 지은 음식, 먹음직스런 냄새가 공기 중에 퍼져 있었고 상인분들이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음식을 맛보라고 즐겁게 외치는 소리도 들렸어요. 모든 것이 따뜻하고 초대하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시장을 천천히 걸으며 한 구석 한 구석의 디테일을 살펴봤어요. 그러다 한 노점이 제 눈길을 사로잡았어요. 그곳은 김치 장인으로 알려진 한 연세의 여성이 운영하고 계셨어요. 그분은 큰 김치 한 그릇을 정성스럽게 준비하시며 매콤한 고추, 마늘, 신선한 채소들을 손으로 섞고 계셨어요. 저를 바라보시고 얼굴 가득 미소를 지으며 "자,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 부드럽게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그 제안을 받아들여 작은 숟가락으로 김치를 맛봤는데 그 맛은 강렬하고 생명력이 넘쳤어요. 그 순간 이 음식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오랜 세월 사랑과 역사가 깃든 한 조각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어요. 그 후 저는 전통 공예품을 파는 노점을 찾았어요. 한 젊은 남성분이 직접 손으로 그림을 그린 부채와 나무 장난감을 정성스럽게 만들어 판매하고 계셨어요. 주위를 둘러보며 그분께서는 저희 공예품은 오랜 세월 정성과 기술을 담아 만들어졌어요. 현대를 살아가면서도 전통을 소중히 여긴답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을 듣자 그의 일에 대한 자부심과 과거와의 연결고리가 느껴져서 저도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어요. 조금 더 걸어가 보니 작은 음식 노점에 모여 앉아 식사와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도 보였어요. 저는 매콤한 떡볶이와 구운 꼬치를 파는 친절한 상인분과 함께 자리를 했어요. 그분은 각 음식에 담긴 오랜 역사와 시간이 지날수록 가족들이 완성해온 레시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그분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면서 이 음식들에 깃든 수많은 노력과 사랑을 상상해 보았어요. 그 상인분의 말씀이 마치 제가 훨씬 더 큰 이야기 속에 속해 있는 듯한 느낌을 줬어요. 바로 한국의 풍부한 문화를 만들어 온 세대를 엮어주는 이야기였거든요. 하루가 저물 무렵 그녀는 조용한 골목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그곳에는 오래된 찻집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찻집은 전통적인 목재 가구와 부드럽고 따뜻한 조명으로 꾸며져 있었어요. 내부에서는 연세 드신 남녀분들이 차를 홀짝이며 담소를 나누고 계셨어요. 바깥의 분주한 시장과는 확연히 다른 차분한 분위기였지만 저마다의 방식으로 생기가 넘쳤어요. 저는 몇몇 현지분들과 함께 앉아 그분들이 소중히 여기는 가족 이야기와 옛 풍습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분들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열정과 자부심이 가득해서 마치 비밀의 보물을 발견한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찻집을 나서고 다시 분주한 거리로 나오면서 저는 깊은 감사를 느꼈어요. 한국에서는 전통이 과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곳에서 함께 나누는 이야기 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 사람들은 뿌리를 소중히 여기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역사와 전통을 지켜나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었어요. 오늘 저는 전통이 위로와 힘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전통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상기시켜주고 용기를 가지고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저는 이 순간들을 제 다큐멘터리에 꼭 담아내서 모든 이들이 한국의 살아있는 전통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어요. 받았던 모든 미소와 들은 모든 이야기를 통해 한국의 풍부한 문화가 이 나라의 가장 큰 보물 중 하나라는 확신이 더욱 깊어졌어요. 오늘은 놀라움과 따뜻한 감동이 가득한 하루였어요. 저는 이른 아침에 일어나 서울거리가 에너지로 빛나는 모습을 보려고 밖으로 나갔어요. 오늘 하루가 한국의 진짜 정신을 더 많이 보여줄 거라는 기대감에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제가 내딛는 한 걸음, 마주치는 한 미소마다 제 심장이 기쁨으로 더 빨리 뛰었어요. 아침에는 분주한 대학 캠퍼스를 방문했어요. 캠퍼스에는 수업에 서두르는 학생들, 작은 카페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 보도에서 신나게 대화하는 학생들이 가득했어요. 아직 이른 시간이었는데도 캠퍼스는 밝은 불빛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모든 학생들이 집중하고 단호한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희망에 차 있는지 생각했어요. 벤치에 앉아 그들을 바라보다가 한 학생에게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라고 여쭤보았어요. 그 학생은 웃으며 저희는 한 걸음 한 걸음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의 작은 노력들이 더 나은 내일로 이어질 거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라고 답해주셨어요. 그 단순한 대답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어요. 저는 여기 한국에서는 삶이 빠르게 흘러가더라도 깊은 열정과 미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캠퍼스를 떠난 후 박 교수님과 하은 씨를 만나 함께 현대 미술 갤러리를 방문했어요. 그 갤러리에는 전통과 현대 한국 미술이 어우러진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갤러리는 차분하고 고요했으며 다채로운 그림들과 조각들이 가득했어요. 저희는 천천히 방안을 걸으며 옛날과 현대의 한국 이야기를 담은 예술 작품들을 감상했어요. 하은 씨가 각 작품 뒤에 숨은 의미를 설명해 주셨는데 우리 예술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와 같아요. 우리의 역사를 상기시켜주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보여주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모든 작품마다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을 느꼈고 그 이야기가 제게 한국과의 연결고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오후에는 음악과 춤이 넘치는 활기찬 동네로 향했어요. 거리에는 전통 악기와 현대 비트가 어우러진 음악을 연주하는 젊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 소리는 놀랍고도 감미로웠어요. 저는 그 거리에서 춤을 추는 현지인 무리에 함께하기로 했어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지만 곧 리듬에 몸을 맡기며 웃고 즐기게 되었어요. 정말 멋지다. 이곳은 모두가 자신을 표현할 자유가 있고 저도 함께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 순간 느낀 기쁨과 단합은 이전에 경험해 본 적 없는 특별한 감동이었어요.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저는 도시를 가로지르는 강가를 따라 걸었어요. 저물어가는 빛 속에서 강물은 반짝였고 시원한 바람이 저녁을 부드럽고 차분하게 만들어주었어요. 저는 강가에 앉아 도시의 불빛이 물 위에 반사되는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동안 만난 모든 순간들을 되새겼어요. 빠르고 체계적인 거리, 다정한 가족, 역사의 깊은 교훈, 생동감 넘치는 시장, 그리고 한국 곳곳을 채운 예술과 음악. 저는 이 나라의 모든 부분이 아무리 분주해 보여도 사랑과 희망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 조용한 순간에 저는 한국에 대한 새로운 사랑이 제 안에서 자라나는 것을 느꼈어요. 처음에는 의심도 많았지만 이제 한국은 단순히 빠른 곳만이 아니라 깊은 감정과 강한 가족의 그리고 밝은 미래가 있는 곳이라는 걸 알겠어요 라고 생각했어요. 전통과 현대가 아름다운 춤을 추듯 어우러지는 이곳에서 빠른 생활 속에서도 부주의함이 아닌 힘과 단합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곳 사람들은 바쁘긴 하지만 그 바쁨 속에는 자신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더 나은 삶을 만들기 위한 분명한 목적이 담겨 있었어요. 하루가 저물 때쯤 저는 제 여정을 되돌아보며 이전의 의심들이 모두 사라진 것을 느꼈어요. 이제 저는 한국을 마음, 에너지, 그리고 꿈으로 가득 찬 나라로 보게 되었어요. 저는 이 멋진 이야기들을 고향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꼭 나누겠다고 스스로 약속했어요. 한국은 빠르게 움직이지만 그 속에서도 친절과 결심, 사랑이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모두에게 전하고 싶었어요. 강가를 떠나면서 저는 얼굴에 미소를 띠며 오늘 경험한 모든 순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이곳에서의 여정은 진정한 힘은 내면에서 우러나온다는 것, 그리고 아무리 바쁘게 살아도 사랑과 희망은 항상 빛난다는 소중한 교훈을 제게 알려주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